확정됐고 오십에 매수 대기해볼게요. 오십.
매수 주문이 접수되었습니다.
일단 아직까지 대기해보고 사백사십 포인트 이상 올라오면 따라서 들어가 볼게요. 사백사십 포인트 위쪽에서는 일단 체결되면 사백삼십구 점 공공에 손절가 잡으시고요.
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
자, 일단 오십 체결, 손절가 공공. 일단 추세선 때 벗어나진 못했는데 아직까지 지지선 위쪽 매수 자리 대응해볼게요.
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
자, 일단 추세선 벗어나면서 일 차 수익 완료되셨고요. 지금 짧게는 사백사십 포인트 전 시가까지 일단 열어둘 거고, 이 차 수익 구간은 구십부터 계약수들 정리하시고 손절가는 다섯 틱 위. 자, 이 차 수익 구십도 완료되면 추세 목표는 공공, 일 차적으로 사백사십 점 공공, 그 위로는 일 포인트까지 열어두시면 됩니다. 추세선 대신 벗어난 구간에서 이 차 수익도 완료가 되네요.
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
자, 말씀드린 대로 공공부터 일단 영 점 오 포인트부터 자유청산 하시되 시가 라인이 뚫리긴 하네요. 일 차 목표 자리 열 틱도 완료되셨고, 자, 추세 완료 자리는 오십 당일 고점 자리까지 홀딩 이어가 보겠습니다. 손절가 본절 잡고.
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
자, 어쨌든 국선은 첫 번째 자리 스무 틱 마무리 되네요.